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한국조폐공사 인사처 채용육성팀의 안준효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무대가 굉장히 높네요. 여기가 위치가 위에서 보니까 네, 많은 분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오늘 그 한국조폐공사에 대한 소개하고 올해 계획되어 있는 채용 정보를 설명드릴 거고요. 오늘 자리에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저희 공사에 대한 간략한 소개하고 주요 사업과 인재상 그리고 채용 관련 정보 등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마지막 부분에서는 그 채용 담당자의 입장에서 경험했었던 그런 안타까웠던 지원자분들의 실수 사례까지 소개해드리면서 마칠 예정입니다. 먼저 간략히 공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공사는 <clears throat> 1951년에 설립되었고 올해로 창립 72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소재지로는 대전 유성에 본사 기술연구원 ID본부가 위치하고 있고 경북 경산의 화폐본부, 충남 부여의 제지본부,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의 자회사 GKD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사의 미션, 비전, 핵심 가치입니다. 이 부분 중에 핵심 가치 내용은 아직은 그 올해 1월 1일자로 리뉴얼 돼가지고 홈페이지에는 게시되지 않았는데 그 지금 홈페이지랑 아마 비교하시면 살짝 다르실 수도 있어요. 그거 업데이트 진행 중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자리에서 공사의 미션부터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다들 잘 아시다시피 취업 준비하시다 보면 그 이런 기업의 미션과 비전, 핵심 가치 등이 그 해당 기관의 그 인재상과도 연결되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저희 기관뿐만 아니고 다른 어떤 기관의 취업을 준비하시면서도 이런 그 기관의 미션과 비전은 홈페이지 같은 데 잘 게시가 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채용 준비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사의 주요 사업입니다. 저희 사명에서도 아실 수 있다시피 그 우리나라의 화폐를 제조하는 유일한 제조 공기업이고요.
그리고 지폐와 상품권 같은 특수보안 인쇄 사업 외에도 일반 그 유통주화, 저희가 동전이라고 부르는 일반 유통주화나 기념주화, 그리고 올림픽 메달이나 최근에 출시되었던 손흥민 메달, BTS 메달 이런 기념 메달 사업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여권과 주민등록증 이런 것들도 생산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그 디지털 시대로의 전환을 모색하면서 모바일 기반의 결제 서비스나 모바일 신분증 사업 등 기존의 그 제조업 중심에서 디지털 서비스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사 인재상입니다. 저희는 열정인재, 전문인재, 정도인재, 소통인재 이렇게 네 가지를 공사 인재상으로 설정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해 드린 것처럼 이 인재상 부분은 홈페이지에 게시가 되어 있으니까요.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자기소개서 작성이나 면접 준비하실 때 키워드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사의 신입직원 채용 현황과 계획입니다. 아마 현황의 숫자들보다는 올해 채용 계획이 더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쪽 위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올해 2023년 같은 경우에 채용 규모는 40명 정도로 예정은 하고 있는데, 요 세부적인 채용 분야까지는 아직까지는 일반 전형, 고졸 전형, 사회 형평 전형 이렇게까지만 큰 분류로 나뉘어져 있고, 세부적인 분야들은 아마 2분기 내로 확정이 돼서 공고가 될 예정이고요. 요 일정은 취업 준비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공고가 예정된 2분기 경에는 공사 홈페이지나 알리오 그리고 취업 사이트 등을 통해서 채용 공고문이 게시될 예정입니다. 저희 공사의 채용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좀 통상적인 내용들만 우선 보여드릴 건데요. 해당 내용은 작년 가장 최근에 진행됐었던 22년도 고졸 전형 채용 공고문을 기준으로 작성되었고, 이 내용들은 향후 채용 공고에서 변경될 가능성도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사 채용은 보시다시피 1차, 2차, 3차, 3단계로 진행이 되고요. 1차 전형에서는 온라인을 통해서 저희가 지원서를 접수받고 서류 전형이 진행이 되고, 2단계에서는 인성검사와 NCS 직업 기초능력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3단계 면접 전형에서는 직무 역량 40점, 조직 적합성 60점 이렇게 100점 만점으로 블라인드 면접이 진행되겠습니다. 이렇게 3차까지 치러지면 최종 합격자 발표가 되고 신입 직원 임용이 됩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신입 직원을 채용형 인턴으로만 뽑고 있기 때문에 인턴 기간이 수료가 되시면 그 소정의 평가를 거쳐가지고 정규직으로 전환되실 예정입니다. 다음 전형별로 세부 프로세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공사의 채용은 기본적으로 성별이나 연령, 전공, 학력 등의 제한이 없는 블라인드 채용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1차 전형에서는 채용 예정 인원의 25배수를 거르고요. 지난번 채용에서 일반 전형과 사회 형평 전형의 경우에는 자기소개서 적부심사, 여기서는 표절이라든지 뭐 다른 기관명을 작성하시다든지 아니면 아예 한 개 이상 항목을 미작성하신다든지 이런 불사실 부적격 사유만 없으시면 통과가 되실 거고, 자격증을 보는 직무 자격 점수 50점, 그리고 영어 성적 토익 점수 만점 기준으로 30점으로 배점이 되어 있고요. 직무 교육 이수하신 내용들 적어주시면 20점 배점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고졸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자기소개서 적부심사가 진행이 되었고요. 내신 성적이 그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들은 당연히 3학년 3년치가 다 들어가고, 아직 3학년 재학 중이신 분들은 1, 2학년 내신 성적으로 50점, 그리고 자격증 점수 30점, 영어 성적 20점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 자기소개서의 주요 질문은 뭐 아시다시피 저희 알리오나 저희 공사 홈페이지에 예전 채용 공고문들 다 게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문항들 확인하실 수 있는데, 주로 지원한 직무를 수행한 경험이나 뭐 그런 것들을 기술을 하고 최근에 겪었던 뭐 어려웠던 일이나 그 극복하기 위한 해결 방법, 해결 과정, 그 결과 이런 것들을 기술하는 내용이 있었는데, 이런 거는 참고로 작성을 하실 때 그 나중에 3차 전형까지 가셨을 때 이 내용들이 활용되기 때문에 그 면접위원분들이 관련된 질문을 잘 하실 수 있도록 미리 그런 질문을 유도하는 식의 작성을 하는 것도 나름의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차 전형에 말씀드렸던 그 자격 종목, 자격증 중에 저희가 인정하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채용 공고문 붙임물이나 뒤쪽에 확인하시면 지금 보여드린 두 채용 공고는 각각 21년 말에 공고됐던 22년도 일반 전형하고 작년 고졸 전형의 그 인정 자격증 리스트거든요. 요 내용에서 크게 뭐 더해지거나 빠질 거는 없을 거기 때문에 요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앞으로 저희 공사 채용 전형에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2, 3차 전형입니다. 2차 전형에서는 저희가 채용 예정 인원의 3배수를 선발을 했고요. 공통적으로 인성검사와 NCS를 치르는데 인성검사는 적부로 심사를 하고 나머지는 NCS 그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는 4개 과목 80문항이 100분 동안 진행이 되었고, 고졸 같은 경우는 이 4개 과목에 기술 과목이 추가돼서 50문제 60분간 진행이 된 바 있습니다. 요 내용도 채용별로 올해 나가는 공고문에 또 약간의 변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최종 그 채용 공고문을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3차 전형은 최종 채용 예정 인원 1배수가 뽑히겠죠. 여기서는 블라인드 면접으로 진행이 되고요. 이 면접을 통해서 직무 역량이나 경험의 적정성, 그리고 인재상 범 여부, 인성과 태도, 그리고 가치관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그 자기소개서에 작성했던 내용들을 토대로 솔직하게 답변 질의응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대 조건입니다. 요거 또한 그 최근에 진행됐던 그 우대 조건의 내용도 그대로 가지고 왔는데요. 저희 공사가 그 취업 지원 대상자나 장애인 그리고 국민기초 생활보장 수급자에 대해서 만점의 일부를 가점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어, 중국어 등 제2외국어 성적 보유자에 대해서도 1% 가점이 있었고, 한국사 능력검정 1급 자격 소지자도 1% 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형평 전형에 지원하시는 경우에 저희가 체험형 인턴으로도 사회형평 전형을 뽑기도 하는데, 이때 6개월 이상의 근무 경험이 있으신 분에 한해서 1%의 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변호사, 노무사, 변리사 같은 고급 자격증 소지하신 분들도 가점 부여하고 있고요. 저희 또한 그 정부 비수도권 지역 균형인재 채용 목표제를 준수해서 2, 3차 전형 시에 선발 예정 인원의 35% 이상 선발될 수 있도록 지역인재 채용 목표제를 준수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 채용 목표제에 대해서는 다음 페이지에서 조금 더 설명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공사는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를 준수하고자 일반 전형 중에 행정사무의 40%, 기술통합의 25%가 한쪽 성별로 비율이 치우치지 않도록 그 양성평등 그 비율 채용 목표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역인재 채용 관련입니다. 저희는 그 혁신도시법 조성 및 발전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서 그 대전, 세종, 충청권에 소재한 대학교 출신자에 대해서 지역 인재로 우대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진행된 채용의 경우에는 그 채용 인원이 5명 초과하는 직렬에 한해서 24%를 적용을 했고, 올해는 이제 해가 바뀌어서 27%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면, 만약에 그 저희가 제시한 이 비율의 기준에 미달할 경우에 합격선, 그러니까 커트라인이죠. 커트라인에서 마이너스 5점 이내를 득점한 고득점자 순으로 목표에 미달한 인원만큼을 당초 선발 예정보다 초과하더라도 선발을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예를 들어서 커트라인이 80점이었고 지역인재가 한 명이 모자랐을 경우에 마이너스 5점 범위인 75점에서 80점 사이에 있는 지역인재 지원자 한 명을 당초 예정했던 인원, 채용 인원보다 추가해서 합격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공사 소개와 채용 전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다음은 채용 진행하면서 저희가 이제 접했던 좀 지원자분들의 안타까운 실수 사례 같은 걸 소개해드리는 게 실제 지원자분들이 앞으로 뭐 채용 준비하시는데 저희뿐만 아니고 다른 기관에 준비하시면서도 도움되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고요. 열심히 준비하시고 가장 절실하게 생각하시는 마음 조급하신 분들은 채용 그 입사 지원자분들이시기 때문에 이 내용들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같은 실수를 다른 분들이 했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고요. 먼저 서류 전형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 당연한 내용이긴 한데 실제로 이런 일들이 있어서 저희가 적었거든요. 가령 본인 성명을 작성하는데도 성명이나 저희가 블라인드 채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출생 연도를 제외한 출생 월일을 본인 확인용으로 받고 있어요. 근데 2차 전형이나 뭐 필기 전형 시에 신분증 확인을 하는데 본인 성함을 잘못 적으셨거나, 예를 들어 모음이 여이인 해자를 쓰는데 뭐 어이라고 써던가 이런 누가 봐도 실수긴 한데 저희가 입사 지원서에 받은 성명하고 출생월일이 동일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부적격으로 시험을 치르지 못하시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출하시기 전까지 최종 제출 버튼 누르고 확인 버튼 누르실 때까지 한 번 더 여러 번 확인을 해주시길 당부드릴게요. 그리고 교육과정명이나 가점사항 오류 입력인데요.
저희가 앞에 전형에서 배점 내용 간략하게 설명드렸던 내용 중에 본인이 이수했던 교육 과정에 대해서 그 점수를 드리는 항목이 있어요. 여기에 본인이 입사 지원서를 작성하면서 아, 나 이 과목 들었었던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입력을 하시고, 예를 들어서 최종 3차 면접까지 오셨는데 저희 블라인드 면접이다 보니까 3차 전형에서 증빙 서류를 받고 있다 보니 그 시점에서 이분이 교육 과정명을 잘못 적은 게 인지가 된 거죠. 그러면 이분은 다른 뭐 회사의 뭐 어떤 결격 사유가 아닌 본인이 실수로 떨어지는 경우도 생기시기 때문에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채용 공고문 꼼꼼히 보시고 관련 서류들 뽑으실 수 있는 건 다 뽑아서 옆에 두시고 눈으로 확인하시면서 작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소개서 작성하실 때도 블라인드 채용에 위배되는 개인정보를 뭐 입력하신다든지 아니면 뭐 자기소개서 질의가 한 4개 정도 있었는데 잘 3개까지는 잘 쓰시다가 마지막에서 한국조폐공사가 아닌 뭐 땡땡 전자라든지 엉뚱한 다른 곳에 쓰시려다가 잘못 복붙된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면 적부심사할 때 부적격으로 불성실 작성으로 분류되실 수 있기 때문에 유념해 주시고요. 다음 필기 전형 관련 내용인데요. 이거 진행하다 보면 이제 25배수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지원자분들이 시험을 보러 오시면서 시험 시작 시간에 맞춰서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으세요. 그럼 몇 초 상관으로 저희는 이제 공지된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출입문을 폐쇄하는 과정에서 도착은 하셨지만 문 밖에서 들어오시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시고 하기 때문에 필기 전형 전날은 미리 그 이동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가지고 여유 있게 도착하시기를 당부드리고, 그리고 때는 맞춰 오셨는데 신분증을 안 가져오시면 응시가 불가능하십니다. 본인 확인이 신분증으로 출생일까지 확인이 돼야 돼서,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저희가 안내문이나 그 공고문 보시면 필수나 뭐 반드시라고 이제 강조해가지고 적어드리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드리는 부분이라서 그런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타 시험, 자격증 시험 등에서 마찬가지로 시험 도중에 벨 울려서 좀 퇴실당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 다른 지원자분들의 피해 안 가게 하기 위해서라도 전자기기 전원 차단도 해주시기를 당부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접 전형 실수 사례인데요. 요거 첫 번째 내용은 뭐 실수라기보다는 날씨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채용 전형이 뭐 궂은 날씨에 진행될 수도 당연히 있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면접일에 비가 많이 오거나 해서 기차역에는 내렸는데 택시가 안 잡힌다든지, 뭐 이런 경우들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대중교통이나 날씨 같은 것들도 미리 검색해가지고 준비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출 서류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블라인드 채용이다 보니까 3차 전형에 모든 증빙 서류를 제출받는데 그 과정에서 면접을 보러 오셨는데 몇 개의 서류를 놓고 오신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뭔가 이제 불안한 감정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면접 전형에 들어서도 그런 심리 상태가 좀 발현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주의해가지고 미리미리 체크리스트 같은 걸 본인이 만드신다든지 해서 준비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모든 저희 공사뿐만 아니고 이것도 마찬가지 모든 면접 전형에서 마찬가지인데 면접 대기실에서 이제 준비하고 계신 스태프분들은 다 현직에 계신 직원분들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런 분들이 저희가 이제 그 입사 지원자분들께서 합격하시면 같이 근무하실 수도 있는 그런 직원분들이라고 동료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더 그 전에 오히려 그 공사의 정문을 들어오시면서부터 평가가 시작된다라고 스스로 자기 최면을 거시면서 마인드 컨트롤 해주시는 게 그 면접 전형 끝까지 마치고 나오실 때까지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준비된 발표는 모두 마치겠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좀 자꾸 잔소리만 드리는 것 같은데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로 채용 과정은 누군가를 떨어뜨리기 위한 과정이 아니거든요. 그 우수한 인재가 저희 인재상에 맞는 저희 조직에 적합한 분들을 선발하기 위해서 진행될 수밖에 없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이 내용을 듣고 계신 지원자분들께서도 본인이 충분히 어느 기업이든 가고 싶은데 갈 수 있는 역량이 있으시다는 거를 좀 굳게 믿으시고 적당한 긴장감과 자신감 가지고 채용 시험에 응해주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희 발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제가 남은 시간 동안 답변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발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도 주요 회사 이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긴 했지만 내부자 관점에서 생각하셨을 때 회사가 당면한 지금 현재의 주요 이슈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현재 이슈요. 지금 당면한 가장 큰 이슈는 채용 설명회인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좀 긴장을 해가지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농담인데 다들 너무 경직돼 있으셔가지고 저는 사실 채용 담당자여가지고 더 위에 뭐 기획부서나 이런 데서 그런 이슈들은 당연히 준비를 하고 새로운 사업도 계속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이러고 있는데, 아까 저희 주요 사업 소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는 실제로 지금 여기 와 계신 분들도 주머니에 현금 가지고 계신 분 잘 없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앞으로의 뭐 지급 결제 수단이라든지 이런 것들 모바일로 변화가 되고 신분증 자체도 핸드폰에 넣어 다니는 시대이기 때문에 저희가 최근에 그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모바일 운전면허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이제 ICT 사업이라고 저희는 내부적으로 분류를 하는데 이쪽으로 사업이 좀 많이 전통 사업에서 이동하지 않을까 그렇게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그 필기 전형에서 NCS를 보는데 그 문제가 PSAT하고 모듈형하고 뭐 섞인 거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 중에 어느 문제의 출제율이 높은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그 부분은 그 취업 준비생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하신 것 중에 하나인데 저희가 그 PSAT 모듈을 나눠 가지고 특정한 비율을 주고 있지는 않거든요. 저희 배수 이상의 문제를 저희가 별도로 받아서 그 중에서 문제를 번호만 보고 추출해서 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공식적으로 그 유형에 대해서 공지를 드린 바가 없어서 그 부분은 특별한 비율도 없고 그렇게 정해서 출제할 계획도 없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분 질문 있으신가요?
네, 더 이상
실물 제조에서 디지털화로 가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실물 제조에서 종사하시던 분이 만약에 디지털화가 돼버렸을 때는 뭐 교육의 기회를 통해 다른 직무로 옮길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요?
그게 그렇죠. 저희 내부적으로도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 저희가 새로운 분야의 사업을 기존에 하던 거 말고의 사업을 수행을 하면서 모든 그 직원들을 새로 뽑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부 직원의 교육 기회를 제공하면서 ICT 계열로 이제 많이 투입도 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은 이제 그 지원자분들이 입사하셔가지고 많이 좀 체계를 더 확고하게 만들어 주시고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 숙제인 것 같습니다.
그 아까 전에 이제 3차의 면접 전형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이 면접 과정에서 PT 면접이라든지 그런 뭐 토론 면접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면접관이랑 면접자 사이에 그런 인성 면접 같은 면접만 있는 걸까요?
일단은 저희가 우선 올해 계획되어 있는 채용에서는 뭐 정해진 바가 없어가지고 말씀드리기가 곤란하고, 지난 채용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 보통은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 토론 면접하고 그 다대일 면접이 진행이 됐었는데, 그거는 이제 그 면접이 진행되는 그 시점에 따라서 어떤 특별한 저희가 면접부가 새로 발굴이 됐다 하면 그런 것들이 도입이 될 예정이라 지금 시점에서는 뭐 토론 면접을 한다 안 한다도 사실은 결정된 바가 없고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그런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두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면접 전형에서 한다는 그렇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더 이상 질문 없으시면 이것으로 한국조폐공사 채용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곧이어 채용 설명회관에서 우체국 금융개발원의 설명회가 진행될 예정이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서 질문 못 하신 분들은 1층에 저희 공사 부스 있으니까요. 내일까지 중에 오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